이 사람, 이 사람 아니네. 두 명. 저기 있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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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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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이야. 어. 붙어, 붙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어, 바위 뒤로. 아, 하나 더 있다. 이 연막, 나이스. 아, 돌, 돌 뒤로, 돌 뒤로. 아니, 하나 더 있어. 어, 그쪽. 어. 골로, 골로. 그렇지. 골로 들어가서. 어, 그렇지. 친구 온다, 이제. 아니, 어, 자, 자전거 왔잖아, 자전거. 얘 살린다. 하나 더. 아니야? 아, 둘 잡았어? 쟤네 와야 돼. 어, 거기도 있고. 아! 잡았어. 라스트. 그냥 갈까? 응. 어? 나이스. 아니, 확킬, 확킬. 나 탄 존나 많아. 뭐죠? 칠? 어, 아, 발사, 발사. 앞에, 앞에. 야, 다, 다 줄게. 일로 와봐. 앞에, 앞에. 여기. 삼백오. 삼백오. 한 번 더. 대가리. 이야, 나이스. 건물 앞에, 바로 앞에. 할 수 있다, 이건.
어디에요?
내, 내 쪽, 내 쪽, 내 쪽. 트럭 옆에, 트럭 옆에.
저 뭔데?
어, 바로 타.
나이스.
그렇지. 야, 좋았다.